안녕하십니까. 고물상 아즈바입니다. 이게 뭔지 압니까? 구리스 펌프라는 겁니다. 이 구리스라는 게 기계 간질 같은데 저것끼리 부딪히면서 닳지 말고 보드랍게 움직이라고 치주는 뻑뻑한 젤리 같은 건데, 간질 안 좋다고 사람한테는 절대로 치면 안 됩니다. 우스갯소리고 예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간질마다 볼록 튀어나온 니플이라는 게 달려 있는데 구리스 펌프 주디 부분을 니플에 꽂고 방아쇠 같은 걸 땡기면 구리스가 쭉쭉 나오면서 장비 간질이 질퍽해짐시로 보들보들해지는 게 마 요새 젊은 사람들 말로 따봉입니다. 따봉. 우리 이래 하입시다. 더도 덜도 말고 예, 구리스 딱 일주일에 한 번씩만 쳐주십시다. 비싸게 주고 산 장비 아닙니까? 돈 많이 벌어준다 아닙니까? 아끼가면서 오래오래 타야지. 중국산 구리스 펌프 흐른 거는 15만이면 뜨거 칩니다. 담배 30갑만 안 풀면 된다 아닙니까? 아참, 구리스가 참 미끄럽습니다. 작업하실 때 안 자빠지게 조심하이소.